비트 주세요. 여보세요? 작년에 앰뷸런스 세대 불렀던 슈퍼비인데요. 여기 대화동으로 경찰차 한 대 한번 해주세요. 이 다 따고 자수하고 감옥 갔습니다. 너네 들아 yo. 오케이.
Xavier Jordan dot com.
Ayo Kill Mad Clown Team. 이제는 G를 K로 바꿀 시간이야. Kill Mad Clown Team. Yo, 내 상대 팀이라서 아마 박지성 정도는 봤는데 슛돌이들이 왜 나와 있어? 면도 flow식 됐고 나랑 삼 대일로 붙어 come. Yo, 아니다, 나 그냥 니네 팀 들어갈래. 셋 다 뻥 엠씨라 나 혼자 본선 갈 것 같네. 송민호 사촌 동생 구라치지마. 같은 핏줄인데 얜 랩을 왜 이리 못해?
Xavier Jordan
I'm hot like the sun.
dot com.
그래, 나는 태양. 너도 니네 사촌 형 송민호처럼 내 박업.
오케이 오케이. 너무 흥분을 했어. 살짝 쫄았네. 근데 저는 진짜 진실을 얘기할게요. 얼마 전에 어떤 한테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. 자기 스윙스한테 레슨 받았던 얘기 안 해주면 안 되겠냐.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야, 수퍼비 전화하지 마.
마하게 내 시험과 내가 같은 회사인 걸 언급 안 해주겠대. 그게 왜 문제가 돼? 날 뽑아준 길형 괜시리 맘 상하게. 아, 근데 나 들은 게 있지. 스윙스 레슨생 김홍기는 레슨 받은 것을 부끄러워해.
Jordan
전화로 사실을 딜치려 해.
com.
전화 오기 전까지 난 너에 대해 하는 게 없었어. But 아주 죽을 써서 개좋네 bro. 너도 다시 뺨 아파? 돈 내고 배운 게 뭐가 창피해. 그전엔 네 행동이 더 창피해. 너 전화해서 deal하자고 할 때부터 이미 했지 발실패. Yo 사블로 이제 발 뻗고 자요. 이 초대 완전히 찢어놓을 거거든. 지저분한 버릇 패디는 디사이클 분위기. 난 장치 말고 널 씹어먹어버릴 어. 내 형도 네 여부봐. 결국 넌 떼지 못해 걸음마.
Xavier Jordan
타블로 디스왜 너 남아. 매일 불편하지 하루가. Yo, 내가 인지도가 없지 까오가 없냐. 어디서 deal 보고 판짜려 해. 수준 떨어지게. Shout to the G. 이천십육 년 슈퍼 B 잡고 꿀 빨아.